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 우리가 모인 이유가 있죠? 2025년 그대들은 뭐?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Excellent. 자, 이제 그대들의 그대들을 담당하러 오셨어요. 그대들 나이대가 굉장히 다양하게 보이는데 어떤 고민이 있어서 오시게 됐는지 오늘 한번 이야기를 차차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좀 있으면 2025년을 맞이하는데 우리 매년 이맘때쯤 되면은 자책, 후회, 절망, 부정적인 감정들로 좀 많이 나를 올가매는 것 같아. 어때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그대들은 이제 무슨 어떤 직업을 갖고 있어요?
저는 학생인데 사실 시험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들으러 왔어요.
네. 일단 합격하고 싶으면 여기 없었어야 되는데 어쨌건 고민이 많으니까 왔으니까 오늘 제가 오늘 그대의 고민을 조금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그대는 좀 되게 많이 프리해 보이는데 어떤
저는 프리랜서인데 1년 스케줄이 너무 들쭉날쭉하니까 한 해를 크게 봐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접수했고 그대는 어떤 고민이 있어서 오셨어요?
아, 저는 아이를 낳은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어머 어머, 애기 엄마예요?
네. 와, 축하드려요. 아이한테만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또 저를 잃어버리는 것 같아서 그것도 또 고민이에요.
잠깐만.
저를 잃어버리지 않으면서도 또 아이도 잘 케어하고 이렇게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 제가 그게 고민이어서 왔어요.
오케이, 잘 찾아왔다. 잘 찾아왔어. 그럼 마지막 언니는 어떤
저는 직장인인데요.
연차 내고 왔어요?
네.
다들 박수.
이제 회사에서는 일잘러가 또 되고 싶고, 그다음에 이제 회사 끝나고서는 집에 가서 워라밸도 또 이렇게 챙기고 싶은데, 이제 그 밸런스를 또 잘 맞추고 싶고, 네, 좀
욕심쟁이야. 딱 보니까 얼굴에 욕심 이렇게 적혀 있어.
그런가요?
오늘 그 욕심 내가 다 이렇게 할 수 있게 내가 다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하러 왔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 만나기 전에 고민을 많이 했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근데 이게 여러분들 뭐 삶에 내가 막 침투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좋은 장비를 써야 돼. 오늘 내가 여러분들이 쓰면 좋을 장비들을 하나씩 갖고 왔어.
오.
뭐 이거 뭐 사야 되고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이 딱 봐서 판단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으면 이건 사면 되는 거고 한번 해볼게요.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알겠죠? <laughs> 한번 이렇게 쫙 스캔해보세요. 오늘 내가 그대들의 이제 고민을 들어봤잖아요. 비슷비슷한데면서 다 달라. 상황도 다르고. 그래서 한 명 한 명한테 맞춤으로 제가 오늘 제품을 한번 권해드려보려고 합니다. 어때요?
좋아요.
누구 먼저 해보고 싶으신 분? 역시 욕심쟁이. <laughs> 욕심.
자, 일단은 첫 번째 추천하는 제품은 이 제품이야. 이 제품은 2025, 그냥 너무 직관적이지. 2025년. 2025년 1년을 책임지겠다는 포부가 막 담겨있는 다이어리지. 근데 이제 이게 보면 이렇게 컬러도 일단 이렇게 했어. 여기는 이렇게 보면 1년치 이렇게 scheduling 할 수 있는 다이어리야. 그래서 이렇게 먼슬리 칸도 있고 위클리 이렇게 계획할 수 있는 칸도 있고 딱 그것만 심플하게 들어가 있어. 그리고 맨 앞에는 이렇게 1년이랑 내년 계획까지 쌓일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에 습관 기록할 수 있는 것도 있어. 그래서 없애고 싶은 습관이랑 올해 만들고 싶은 습관 이런 거 다 기록할 수 있어서 1년치의 계획 그리고 이제 방향성 이런 거 같이 다 할 수 있는 다이어리. 심지어 한번 들어봐, 자기야.
깃털 같아.
<laughs> 아, 농담도 잘한다 정말. 굉장히 이제 컴팩트한데 엄청나게 실용성이 좋은 다이어리다. 그리고 이게 딱 이제 미팅 갈 때 챙겨 다니기가 너무 좋아. 이제 작아가지고 여기 미니 가방에 이렇게 놓고 다니다가 이렇게 싹 꺼내서 착 착착착착착 매일매일 이렇게 to-do list도 쓸 수 있거든. 그래서 빨리빨리 이제 해야 되는 것들 to-do list에 적고 그리고 그날 한 일들 이렇게 기록하고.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 이게 하루에 쓸 수 있는 칸이 요만큼밖에 안 돼. 그래서 분명히 이 언니는 일잘러 언니기 때문에 막 시간을 1분 1초 단위로 막 하고 싶어 할 것 같거든. 준비해봤어. <laughs> 이거는 이제 딱 내부 보여주면 아마 이거는 반하지 않을 수가 없어. 보여줄게. 3 months goal planner. 정말 직관적으로 3달의 목표 플래너. 이건 딱 3달치만 쓰는 거야. 이거는 1년치. 근데 이제 두께도 똑같아. 또 이런 언니들이 약간 그 정리벽 있어가지고 이것도 두께 다르고 이런 거 못 참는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딱 두께까지 똑같이 맞췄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3 months goal planner는 가면 딱 3개월 동안 쓸 수 있는 다이어리야. 그래서 이거 먼슬리도 이렇게 3개월치 3장만 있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그치?
너무 마음에 들어.
기가 막히지 않아?
1분 1초.
이거는 언니도 잘 봐야 돼. 이제 공부할 때 이제 이거 내가 이때 또 보여줄 거야. 기다려. 그래서 이거는 보면은 한 달 목표가 적는 데가 있고, 주간 목표를 적는 데가 있어. 주간에 목표 적고 우선순위 적고 주간 동안 해야 될 to-do list 적고 그렇게 하고 이제 하루치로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하루에 가서 시간대 아침 6시부터 밤 12시까지 계획할 수 있는 시간이 분 단위로 쪼개져 있고 거기 하루에 목표를 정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이거는 그냥 일잘러들 그리고 언니같이 학생들 1분 1초 다 다투면서 뭔가를 해야 되는 사람들한테 너무 추천인 제품. 근데 다이어리에다가 스케줄 적다 보면 아쉬운 게 또 한 가지가 있어. 이렇게 쓰고 덮어놓으면 기억이 잘 안 나. 깜빡한단 말이야. 회의 뭐 3시에 하기로 했는데 이거 언제 3시에 맞춰서 열어보고 있을 거야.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책상 위에 놓는 캘린더를 준비했지 뭐야. 그래서 이렇게 책상 위에 이렇게 올려두고 바로바로 확인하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미팅이나 그런 자리들은 여기다가 다 기록을 해두는 거지. 볼까? 한번 안에를. 당연히 이건 뭐 딱 그냥 기본적인 베이직한 캘린더. 여기가 좀 히트야.
봐봐, 뭐라고 적혀있니?
January.
뭐라고 안 적혀있니? <laughs> To-do list, to-do list. 여기가 칸이 적으니까 여기에다가 뭐 미팅 시간이나 이런 거 기록하기가 좀 좁잖아. 그러니까 뭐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해놓고 1월 9일 뭐 중요한 미팅 뭐 이렇게 블라 블라 이렇게 적어서 체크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디테일. 그리고 이게 또 놀라지 마. 뒤로 돌리면
너무 예쁘다.
우와.
내 책상 보고 있으면은 기분 좋아지라고 그냥 이렇게 매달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어머, 저 친구 너무 센스 있다. 어머 어머 너무 이쁘다 이러면서 이거를 이렇게 보는 거야. 기분 좋게. 서로 서로 기분 좋게. 근데 언니 회사 책상 좁아 넓어?
좁아요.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 똑같은 달력인데 미니 버전. 근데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여기는 to-do list는 없어. 근데 이렇게 딱 되게 심플하게 달력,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딱 일러스트만. 아마 이거는 언니의 지금 책상 사정에 맞춰서 구매하면 될 것 같아. 근데 이게 뭘 것 같아?
다이어리 패키지?
<gasps> 이 언니는 돈 많이 써본 언니야. <laughs> 아니야, 이 안에 아까 내가 설명해줬던 거 있지? 완전 핵심만 골고루 들어가 있잖아. 이 미니 1년치 다이어리랑 요거 미니 다이어리랑 그 다음에 볼펜, 요 엽서. 엽서에 여기 이제 마음을 적어서 동료한테 이렇게 패키지에 싹 담아가지고 Would you marry me? <laughs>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동료들한테 두루두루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2025년 우수사원으로 이제 뽑힐 수 있는 거다. 미리 축하해! 2025년 우수사원. 일만 또 잘하는 건 또 싫어요. 이제 또 퇴근해가지고 내 삶도 찾고 싶고 뭐든지 열심히 하고 싶어. 그래서 이 언니를 위해서 내가 딱 이게 딱 생각이 나더라고.
우와.
어때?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지 않아?
우와.
이게 그냥 단순히 예쁜 게 아니라 그냥 좀 책 느낌이잖아. 언니만의 책, 언니만의 에세이를 쓸 수 있는 대단한 놈이다 이거야. 이거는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매일매일 쓸 수 있는 이런 장이 나와. 보면은 2월 3일에 365일 중에 34일을 우리가 지내왔다 라고 하면서 하루치의 여백이 있어. 그러면 여기에 그냥 일기만 쓰는 게 아니라 영화도 볼 테고 뭐 어디 전시회도 갈 거고 그런 거 여기다 붙여놓고 여기다 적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1년치를 적으면 이건 어디서도 살 수 없는 나만의 기록이 되는 거야.
오.
이거는 요 지금 해피어 365 요 다이어리에 같이 이제 세트로 있는 거거든. 근데 이제 365일 동안 내가 기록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이렇게 체크할 수 있어. 그래서 365일 중에 며칠을 기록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게 하는 미니 포스터야. 그래서 요거를 그냥 내 침대 머리맡이나 책상에다 딱 붙여놓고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는 재미가 있다고. 그래서 일 잘하는 것보다 사실 나의 삶을 더 잘 가꾸는 게 더 중요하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하나 했으면 좋겠어. 됐어? 어때?
다 주세요.
다?
근데 좀
자, 오케이. 그 다음.
저요.
학생. 똘똘해 보여. 그쵸? 너무 고생이 많다, 진짜. 우리도 다 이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래도 이제 우리 학생이 이번에는 꼭 기필코 합격을 하겠다는 그 마음으로 난 이 자리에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학생한테도 내가 좀 제품 몇 가지를 좀 추천해주고 싶어. 학생한테는 내가 이 제품을 추천해주고 싶어. You can make your life happier. 나는 이 포스터가 세상 어떤 포스터보다도 멋지다고 생각해.
오, 예쁘다.
엄청 크다.
365일이 이렇게 보면 정말 별거 아니다?
음.
이게 1년이 한눈에 보이는 달력이야. 근데 이제 자기는 이거를 자기가 공부를 가장 많이 하는 공간에 붙여놔. 방이나 아니면 뭐 독서실이나 이런 데다가 딱 붙여놓는 거야. 그러면서 매일매일 여기다가 이제 체크를 해나가는 거야. 뭐 시험 D-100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나가는 거야. 근데 이제 맨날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학생들 만나면 항상 짠한 게 있어. 너무너무 열심히 공부하는데 맨날 부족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너무너무 열심히 공부한 날도 자기를 좀 잘 인정을 안 해주고 막 불안해하고, 그래서 그냥 내가 오늘 열심히 한 날은 여기다가 딱 스마일 스티커 딱 붙이면서 칭찬해줬으면 좋겠어. 그래가지고 100일 동안 그렇게 매일매일 칭찬하는 날을 만들어가지고 합격을 멋있게 해버리는 거죠. 그러고 그냥 찢어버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달력 말고 이제 맨날 내가 들고 다니면서 scheduling 하고 싶을 수 있잖아. 이건 아까 선배 언니 추천해줬던 그 1년 버전 다이어리 있잖아. 미니 버전의 큰 버전이야. 아무래도 자기는 적고 싶은 게 많을 것 같아. 공부할 거리도 과목도 되게 많고 적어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1년 이 다이어리에다가 이제 자기 공부할 것들 to-do list에 적기도 하고, 여기다가 뭔가 감정도 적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공부할 거리들 막 적고 그냥 공부 노트로 써도 되고 일기장처럼 써도 되고, 이거 좀 추천해주고 싶고, 아무래도 공부하는 사람 생명은 또 scheduling이잖아. 그래서 이거 3개월 다이어리 이거는 정말 잘 쓸 거다. 그래서 추천해주고 싶어. 자기는 지금 돈도 많이 없고 엄마한테 용돈 받아서 공부하고 있을 테니까 딱 요 정도만 잘 써도 내가 보기에는 합격에 한 걸음 싹 갈 거다. 그리고 너무 멋있어. 박수 한번 쳐줄게. 자, 그 다음 우리 어머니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게 고민을 했죠, 아까?
일단 아기가 태어나고 보니까 얘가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제가 챙겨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할 줄 아는 게 없지, 그치?
네.
지금 응애응애 할 줄밖에 몰라.
그래서 너무 신경 쓰고 체크해야 될 게 많은데 이거를 어떻게 놓치지 않고 잘 할 수 있을까?
이맘때쯤 엄마들 오면 다 하나같이 하는 말이 깜빡깜빡한다. 그래서 내가 지금 딱 그냥 언니 얘기 들으면서 첫 번째로 생각난 제품이 바로 이건데, 일단 패키지 먼저 보여줄게.
너무 예쁘.
너무 예쁘지? 일단 기분이 그냥 좋아져. 이 패키지 보면 예뻐서. 꺼내서 보여줄게. 이렇게 말려 있는 건데 뭘 것 같아요? 두루마리 휴지 아니고 영수증 아니고.
영수증?
자, 한번 펼칠게. 짜란!
오, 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다.
이렇게 매달 컬러가 이렇게 바뀌는 달력. 이 달력 딱 보니까 어디 걸어야겠다 생각이 들지 않아? 언니 어디 걸고 싶어요, 이거?
냉장고도 괜찮을 것 같고 좁은 벽?
완전. 기가 막힌다. 그래서 언니가 지금 깜빡깜빡 한다고 하니까 이거를 그냥 집안에 있는 틈새 공간에 다 붙여버려. 그냥 냉장고 딱 붙여서 이유식 꺼낼 때마다 체크하는 거야. 그래서 딱 붙여가지고 아니면 뭐 분유 몇 미리 오늘 막 이런 거 기록하는 거야. 그리고 근데 또 이것만 여기저기 붙어 있으면 좀 지루할 수 있어. 디자인이 또 있더라고, 여기에.
오.
얘는 조금 이렇게 화이트여서 뭐 메모해도 더 잘 보이고 그 심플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요거. 그래서 요거를 그냥 군데군데 붙여놔. 붙여놓고 용도대로 써도 되고. 이거 들어보면 되게 가볍거든? 가벼워서 뭐 꼭 못 안 박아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게 또 좋은 게 이렇게 여기 절취선이 있어.
음.
절취선이 있어서 요게 이렇게 이렇게 뜯으면은 잘 뜯어져. 그래서 그냥 뚝뚝뚝 뜯어서 다음 장으로 넘겨버리면 돼. 오케이? 또 언니는 내가 보기에는 조금 이걸로 성이 안 찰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조금 더 포인트 되고 좀 더 인테리어 많이 신경 쓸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좀 추천하고 싶거든?
아,
이렇게.
오.
이거는 뭔가 기록하기용보다는 진짜 체크용. 그래서 이렇게 표시해서 뭐 남편 생일, 뭐 우리 애기 접종하러 가는 날 이런 식으로 가볍게 메모하기 좋고, 기본이 너무 화사해지잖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 사실 지나면 달력은 조금 쓰기 어렵잖아. 그럼 그냥 이거 딱 잘라가지고 그냥 집에 소파 옆에 이렇게 포스터처럼 걸어놓으면은 너무 기분 전환되고 좋아. 이게 또 계절감이 느껴지니까.
아,
오케이. 언니가 고민이 뭔가 좀 기록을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나를 잊어버리지 않게 조금 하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내가 딱 생각난 제품이 딱 요거랑 요 제품 이렇게 두 가지가 진짜 많이 생각났고, 아까 그리고 <clears throat> 직장인 언니한테 추천해줬던 요 다이어리까지 이렇게 세 가지 추천해주고 싶거든? 일단 이 다이어리는 날짜가 안 적혀있는 다이어리. 일단 투톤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뻐요.
이 브랜드가 올해 10주년이래. 그래서 이게 10번째 버전인데 그래서 약간 특별 에디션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했다고 하더라고. 이거는 언니한테 왜 추천하냐면 언니는 오히려 날짜가 막 바닥바닥 적혀있잖아? 압박감이 들 수 있어. 언니 쓰고 싶을 때 다이어리에 날짜 그냥 마음대로 적어서 마음껏 적고 일정 관리도 하고 하라고 나는 이 만년 다이어리를 언니한테 추천해주고 싶고, 이게 사실은 언니의 정말 킥 아이템인 것 같아.
이게 뭐예요?
이거 한 번만 읽어봐 줄래?
나의 매일을 바꿔줄 100가지 질문.
Yes. 언니는 내가 보기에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멘탈 건강, 그리고 몸 건강, 그리고 뭔가 나를 만나는 대화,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애기 엄마들의 다 공통점이 애를 키우다가 나를 잃어버려. 그래서 내가 진짜 뭐 좋아하는지, 나한테 지금 필요한 질문이 뭔지 이런 거 진짜 놓치기 쉽단 말이야. 모든 게 애 위주로 돌아가니까. 그래서 언니가 시간이 날 때마다 난 요걸 했으면 좋겠어. 요 안에는 어떤 게 있냐면 100가지 질문이 들어있다?
책처럼 생겼는데 열어보면은 빼곡하게 질문이 적혀있는 스티커가 있어요. 뭐 하나 질문 몇 가지 읽어보면 최근에 나를 가장 불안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누가 안 물어봐, 남편이 안 물어봐 준다고. 오늘의 밥 잘 먹었어? 오늘 뭐 옹알이 했어? 이런 거 물어보겠지. 최근에 자기가 불안한 게 뭐야? 라고 이런 거 대화하기 쉽지 않다고. 아주 잘 만들어진 제품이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프리한 오빠. 프리랜서 내가 옛날에 해봐서 알아. 프리랜서가 몸 제일 많이 망가지고 그리고 시간 엉망진창되고 그리고 인간관계도 망가져. 왜냐하면 시간 관리가 너무 어려워. 밤낮 바뀌기 일쑤고 프리랜서는 오래 하려면 무조건 시간 관리가 생명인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우리 프리한 오빠한테 추천하고 싶은 거는 아까 요 빅 포스터 캘린더 1년을 조금 거시적으로 볼 수 있는 그 시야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포인트로 좀 추천하고 싶거든. 그래서 1년 동안에 내가 정말 일이 항상 바빴던 성수기와 비수기를 이거를 보면서 체크할 수도 있고, 아 내가 이 시즌에 바쁘니까 이 시즌에는 조금 시간을 이렇게 잘 분배해야겠다. 그리고 안 바쁠 때는 뭐 그 시간에 뭐 운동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약간 1년을 한눈에 보면서 체크, 파악을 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 오빠는 작업실에 이거를 크게 또 붙여놔. 붙여놓고 크게 크게 이미 들어온 일들 크게 크게 표시하고 일이 절대 많이 몰리지 않고 적절하게 잘 분배될 수 있게 잘 체크하면 좋겠고, 그리고 이렇게 1년 단위의 계획이 세워졌으면 그걸 여기에 한 달 단위에 이제 잊지 않기 위해서 한 달 단위로 조금 낮춰서 이렇게 계획을 세워봤으면 좋겠다. 뭐 또 추가 질문 있으신 분 있어요? 뭐 이거 좀 보고 싶다, 더 살펴보고 싶다 하는 거 있으세요?
결제는 어떻게 해요?
<laughs> 어머, 나 이거 여러분들한테 살려고 사라고 이거 한 거 아닌데 너무너무 안타깝게도 이렇게 호응이 난 이렇게 대단할 줄 몰라가지고 샘플만 들고 왔거든. 그래서 에휴, 바보! 바보! 대신에 내가 오늘 이거 되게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 알려줄게. 그 오롤리데이라는 브랜드고, 오늘 되게 공교롭게도 내가 좋은 것만 갖고 왔는데 다 공교롭게 같은 브랜드더라고. 이거 뭐 내가 이제 의도한 건 아니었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공교롭게도 오롤리데이 제품만 가져오게 됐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깊은 호응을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오늘 2025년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얻으셨나요?
네.
아무튼 오늘 다들 해답을 잘 얻은 것 같아서 오늘 정말 너무 뿌듯하고요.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여기 컨퍼런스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2026년 그대는 어떻게 살 것인가 컨퍼런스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사인해드릴게요. 사인.